네, 이렇게 송전선로 문제를 두고 곳곳에서 갈등이 격화되는데요. 가장 생산적인 대안으로 앞서 보신 것처럼 남은 전기를 다른 곳으로 보내는 대신 모두 쓰도록 하는 방안이 떠오릅니다. 막대한 전기와 물이 필요한 반도체 공장을 지금처럼 수도권에 몰지 말고 전남에 짓자는 목소리도 설득력을 얻고 있는데요. 이어서 김소언 기자가 보도합니다.
거센 바람을 맞으며 돌아가는 바다 위 풍력발전기. 드넓은 부지에는 태양광 패널이 촘촘히 깔려 있습니다. 전남 서남권이 글로벌 에이아이 데이터센터와 국가 에이아이 컴퓨팅센터 후보지로 선정된 것도 풍부한 재생에너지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역에서 생산된 전력은 송전망이 부족해 버려지는 양이 적지 않습니다. 이 때문에 전력과 용수, 용지가 풍부한 전남이 반도체 공장의 적지라는 목소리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에너지를 생산해 직접 사용하는 이른바 지산지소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알이백에 가장 필요한 핵심인 에너지원이 풍부하기 때문에 전남에 왔을 때 기업들이 훨씬 더 큰 이익을 얻으면서 제품들을 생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부가 발표한 용인 반도체 국가산단 계획은 지역 불균형 문제를 심화시킬 거라는 지적도 나옵니다. 스웨덴 등 일부 해외 국가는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를 도입해 전력 수요를 분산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신규 송전선로를 건설하는 대신에 어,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를 이천십일 년부터 도입을 해서 어, 신규 특히 산업, 산업 전력 수요를 어, 발전 설비가 많은 그 북부 지역으로.
전문가들은 전남의 알이백 산단과 반도체 공장 등이 들어설 경우 연관 산업체 유입 등을 통해 지역 균형 발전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국가 균형 발전이라는 차원에서 사실 대통령 어젠다가 돼서 중앙과 지방이 같이 힘을 써야만 기업도 설득하고.
전남 서남권이 갖춘 재생에너지 잠재력이 산업 경쟁력 강화와 지역 균형 발전의 대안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NEWS 김소원입니다.